좋으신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 우리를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존존에 불러주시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주 앞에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주 앞에 엎드려 예배하는 모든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맛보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모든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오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립니다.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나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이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아멘. 창세기에는 꽤 재미있는 집안 이야기가 나옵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정도 전의 이야기가 오늘날 막장 드라마를 이길 정도로 재미있습니다. 젊은 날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보여줬던 아버지는 그 하나님의 약속 대신 자식이 공급해주는 별미에 사로잡혀서 약속과 반대의 자식에게 축복을 해주려고 합니다. 어머니는 철저하게 속임수로 그 눈먼 아버지를 능욕해서 자신이 좋아하는 아들에게 그 축복을 빼돌리려고 합니다. 첫째 아들은 하나님이 주신 장자의 축복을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콩죽 한 그릇에 팔아치웁니다. 둘째 아들은 어머니의 속임수에 동조하여 철저히 사기와 기만으로 아버지와 형을 속입니다. 서로 물고 물리는 이 난장판이 거룩한 성경에 등장하는 것이 참으로 이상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축복을 받은 둘째는 살기 위해서 형을 피해 역시 권모술, 권모술수로 단련된 외삼촌을 만나 많은 시간을 수고하게 됩니다. 이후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지 못하고, 보지 못했고 어, 또 첫째는 평생을 원망과 불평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이 집안에서 가족관계란 것은 완전히 박살나고 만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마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재를 뿌리는 이런 인간들의 악독과 탐욕, 또 자기 길을 향한 계획에 방해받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가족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따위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계획을 세우고 자기 좋은 길로 열심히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완성과 성취는 하나님의 몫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벌여놓은 수많은 사건, 사, 사건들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그 개개의 사건들의 이유와 목적 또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예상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건과 사건들의 파편을 모으시고 그 파편들을 하나의 그림으로 완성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일어나는 한 번의 사건과 한 번의 결과에 일희일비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분의 놀라운 섭리가 어디로 어떻게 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는 감히 하나님을 예측할 수 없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이루시는 그 일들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만 우리가 아는 것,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이는 저를 닮아서 음료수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나 아이가 자주 먹는 음료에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저는 단호하게 아이의 음료를 절제하도록 했습니다. 아이는 갑자기 자신에게 악을 행하는 아버지가 낯설고 무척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때 저는 아이에게 아빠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믿어줘. 아빠는 반드시 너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물론 아이가 어디까지 알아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선 알았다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저는 아이가 아버지의 의도를 파악하거나 아버지의 뜻을 잘 이해하는 것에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아버지란 존재의 성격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가 선하면 그 아버지의 일은 우리가 당장 이해하지 못해도 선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도대체 우리에게 왜 이런 고난이 오는지, 도대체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사실 잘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시간은 예측을 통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통해 멈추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결코 실수함 없이 일하고 계시고 그분의 신실하고 놀라운 계획은 인간의 어떤 술수에도 영향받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막장 드라마로 등장했던 이 야곱의 가족들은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 안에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 안에서 자기의 페이지를 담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참으로 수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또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때론 고난도 받고 괴로움도 당하고 또 눈물도 흘릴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때는 그 사건과 고난을 통해서 기쁨을 얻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계획이 어떠하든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그것에 방해받지 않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경륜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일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여호와의 길을 성취하시는 그 주님 앞에 믿음을 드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사탄의 방해와 인간들의 온갖 술수에도 영향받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던 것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스스로 이루고 계십니다. 선하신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그 뜻을 이 땅에서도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사건 사건의 파편을 통해서 성취해 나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 앞에 드릴 것은 다만 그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겸손히 주님의 계획 앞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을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 곳곳에서 선하신 뜻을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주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수많은 사건과 여정 가운데, 인생의 모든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신실한 손을 붙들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일하고 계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으키신 그 일들을 우리의 지혜로는 도무지 알지 못해서 우리는 때로 괴로워하고 고난 가운데, 곤경 가운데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오른손을 높이 펴셔서 우리를 품으시고 안으신 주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붙드실 줄 믿습니다. 언제나 동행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삶 가운데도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때로는 눈물 가운데 두실지라도 결국 모든 악을 선으로 바꿔내실 그 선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